하, 씨. 아, 진짜, 진짜 일도 모르겠어. 어, 일단 막혔잖아요. 저 걔한테 물어보러 갈까요? 그 뭐든지 알려준 척척박사, 척척박사 고닝이 있었잖아. 걔한테 알려달라면 알려주, 아씨, 돌아갔네. 알려주지 않을까? 여기서 몇 분 썼어? <laughs> 여기서 한 오 분 동안은 가만히 있었던 것 같아. 쟤한테 한번 좀 물어보러 갑시다. 잠금장치 좀 알려줘봐. 고맙대. 힌트 필요하나? 뭘 먹고 싶어? <clears throat> 열리지 않는 상자. 잠금장치 비밀번호? 뭔가 힌트는 없나? 암호라든지 해독 방법이라든지. 잘 읽으면 알 수 있는 거 아이가? 고양이 머리로도 알 수 있게 해놨겠지. 오히려 고양이의 머리가 아니면 풀 수 없을지도. 뭐 힘내라고. 그딴 게 힌트야? 야, 이 나쁜 놈아. 너무 사람 머리인가? 생각을 버려. 육구공 육이야. 육이 뭐야? <laughs> 육은 영으로 쳐야 되나? 이는 없고 구가 이였잖아. 근데 그렇게 높은 숫자까지 있는 이유가 뭐야 대체? 그럼 뭘 해야 되는데? 뭘 해야 되는데 대체? 아니, 어떻게 해야 되는 걸 모르겠어. 아, 여기가 아니구나. <laughs> 아래쪽이었네요. 육, 구공이잖아. 구공이 있으니까 이는 확실할 거야. 이가 일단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앞에 요거 때문에, 육 때문에 뭘 못하겠어요. 육십이는 한 개, 이는 없고 이는 영이라는 소리겠죠? 음... 음... 육구공, 팔, 공, 공, 팔, 팔공, 구공팔, 구공팔. 저것도 아닌 것 같은데. 팔공일, 팔공일은 왜 있을까? 아, 반대로 읽어야 되나? 일공팔? 이렇게? 십 그리고 이. 그러면은 삼이잖아 중간에. 만약 반대로 읽는다 치면은 공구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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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구육. 아니면은 육십구?
육십구? 구십육? 구십육? 구십육으로 뭘 해야 되는 거야? 구십육은 뭐? 삼십이의 배수. 삼십이가 맞잖아. 삼십이 배수 맞잖아. 구십육, 육십구, 육십구, 십삼이 세 배. 육십구, 육십이, 육십이는 대체 왜 있지? 방 팔, 육, 팔, 공 아니면은 공팔구. 공팔구면은 공 없고 팔, 구, 구공도 두 개. 뭐지? 아, 이거 대체 어떻게 푸는 거지? <laughs> 아, 여기서 너무 막히는데? 아, 여기서 시간 다 잡아먹는다, 플레이 타임. 아, 어, 뭐야. 파스코토가 데키마센. 못 벗네요. 자, 육십이는 한 개. 육십이에 한 개가 대체 뭐야? 육십이는 한 개? 육십이는 한 개? 아씨, 육십이는 한 개라니. 진짜 뭔 소린지 진짜 일도 모르겠네. 아무것도 모르겠네, 진짜로. 뭐지? 십은 하나, 이는 없고. 없고가 무슨 소리야? 영이라는 소린가? 아, 씨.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아, 씨. 왜지? 어, 왜지? 왜지? 아, 왜 모르겠지? 좀 더 간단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건가? 자, 십, 육, 구, 공. 가운데 거는 그냥 저렇게 하면 팍 하고 풀린데. 일공팔, 공구육. 공구육을 한다 쳐도 구공육. 근데 육을 뭔, 육이 뭔지도 모르잖아. 이는 없, 헉! 이는 없고. 어, 그러면은 이는 영이야? 그럼 육십이는 육이랑 똑같은 건가? 이, 이런 발상이 맞아? 그냥 이렇게 해보자. 육은 일이야. 이렇게 따지면 꽤나 간단해져.
팔은 이잖아. 근데 육은 일이야. 삼? 삼, 삼, 삼이야? 삼, 삼. 아, 아닌데? 아, 내가 잘못한 건가? 이상한 짓 한 건가? 아, 씨. 육십이는 한 개래. 근데 이는 없고야. 이는 없어. 그러면 빼, 이가 없으니까 육은 하나야. 육은 일이야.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지. 근데 공도 세줘야 되는 건가? 공도 세줘야 되면 팔십이잖아? 팔, 일. 그러면, 그러면 삼, 삼, 사? 오, 야, 열렸어. 와, 야, 대박. 와, 진짜 이건 노력에, 이건 진짜 노력했다. 와, 씨, 열렸다. 성냥을 주었다. 성냥? 성냥이요? 야, 오십 분. 야, 저기서 십 분은 넘게 썼어. <laughs> 성냥? 성냥. 여러 가지 것들을 불태운다. 불태운다라. 여태까지 태울 수 있는 것들이 나왔던 게 저긴 뭐였더라? 오, 야, 열렸어. 여기도. 이건 뭐야? 벽보가 걸려있다. 피에 물든 자만이 나아갈 수 있다. 아, 피에 물든 자가 설마 나 아까 복슬이 귀 먹었잖아. 얘가. 아, 그것 때문인가? 나아갈 수가 없네. 어떻게 생겼지? 노을 졌다고 해야 되나? 찾아봅시다. 맨 끝에네요. 여기 삼을 넣고. 어? 아이고, 잘못 눌렀어요. 어, 맞지 않나? 귀여워요. 어, 맞잖아. 오른쪽 끝에 비슷한 걸 찾아봅시다. 저거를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종이가 떨어져 있다. 그것은 역시 괴물이다. 같은 우리에서 키운 생물을 잡아먹어버렸다. 입 주변을 피로, 피로 붉게 물들인 채 울고 있었다. 누군가의 일기인 듯하다. 좌우반전 같은 것도 있네요? 혹시? 삼? 어? 틀렸어.
여긴가 봐. 다 틀렸어. 그냥 올려놓으면 안 되나 봐. <laughs> 아, 진짜. 다 틀렸는데? 성냥. 그림? 그래, 이런 거. 헉! 야! 내가 먹어가지고, 제가 먹어가지고 이렇게 생쥐 뜯겼어. 헐. 실험용 쥐의 수명은 약 이 년 정도, 야생쥐는 길어봤자 반년 정도. 메모 이를 주었다. 생쥐. 딱히 괴로운 일 같은 건 없어. 하지만 누군가와 함께라면 분명 더 좋겠지. 아, 생쥐. 와, 이게, 아, 씨. 미안하다. 진짜 먹었어야겠을까? 저기 쓸모없는 곳인데? 아까 그림 있는 방 있었죠? 일단 그쪽 갈게요. 야, 씨. 그림 중에 특별한 그림 가운데 사람 있던 거 있었죠? 나랑 근데 똑같이 생겼다. 난가? 사람 그림. 태우시겠습니까? Yes. 태우면 <clears throat> 문이 생겼다. 깔끔하게 태워졌다. 뭐지? 외톨이 고양이. 아무것도 없다. 이게 뭔데? 종이가 떨어져 있다. 그것은 처음으로 말을 하더니 다양한 표정을 보여줬다. 언제, 언제가, 언젠가부터 그것은 말하지 않게 되었다. 내가 기분을 나쁘게 만든 걸까? 종이가 떨어져 있다. 그것은 존재하지 않는 것과 얘기하기 시작했다. 기나긴 연금생활 때문에 정신이 이상해진 걸까? 뭐라? 아까 그 거기 서있던 애 아니야? 그림? 그림 안에 있던 나? 나같이 좀 생기긴 했는데 확실히 종이가 떨어져 있다. 그것을 만들어버린 것은 두말, 두말할 것 없이 내 죄다. 그것은 그야말로 진정한 괴물이다. 누군가의 일기인가 보다. 누군가의 일기를 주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 없어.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팔이 없는데? 생명 유지 장치 부수시겠습니까? 아니, 잠깐만, 잠깐만. 나 아직 안 끝났어. 나 아직 고양이 장식물 올려놓지 못했어. 아직인데? 내가 가지고 있는 게 고양이 장식물 삼이 맞아? 삼. 어딘가에서 본 적이 있는 듯.
피에 물든 자만이 나아갈 수 있다. 어? 너무 잘 열렸는데? 너 못 나아간 척 하지 마, 임마. 어, 여기에만 그림자가 있어. 여기 맞는데. 삼. 뭐지? 아. 아. 어, 왜 안 되는 거지? 솔직히 안 되는, 안 되긴 하니까 뭐 어쩔 수 없죠. 부숴야겠네요. 부수시겠습니까? 부숩시다. 아침이다. 다행이야. 몸이 아직 움직여져. 이 움직 이름 모르고 히토 사람이네요. 얘는 다음 장에다 할게요. 자신 복슬복슬 코트 세부츠. 복슬복슬 코트 아까 미토도 입고 있지 않았나? 고양이? 주운 것 맞네. 사준 옷이 들어있지만 지금 입고 있는 게 제일 좋아. 하늘 맑아. 따뜻하지만 아주 약한 냄새가 나. 수줍? 무슨 냄새? 왜, 왜, 왜 수줍어하는데? 뭔데? 어, 무서워. <laughs> 남몰래 쓰고 있는 그림책이 있다. 조용히 덮어두자. 나갑시다. 아, 미토, 오늘 괜찮아? <laughs> 괜찮아. 네로야말로 괜찮아? 그런 진지한 표정 처음 봤어. 괜찮아. 너, 너도 정말 성격 안 좋구나. 야, 로소도 뭐라고 말 좀 해봐. 네로가 바보같이 솔직한 게 나쁜 거 아니야? 나한테는 그럴 일 없거든. 맞아, 맞아. 작은 소리로. 복슬이? 연구원인가? 꽤 시끌벅적하다 싶었는데 또 와 있어서 그랬구나. 아, 매트, 안녕. 안녕, 미토. 앉아도 괜찮겠어? 음, 괜찮아. 매트도 걱정이 참 많네. 헐, 부쉈어. 죽어있다. 마지막 열쇠를 주었다. 뭐야? 깨지는 소리가 났다. 어? 나다. 뭐야?
어? Game over. Game over가 되네요. 부딪히면 안 될 것 같아요. 오씨. 아, 여기 안에 안 보이는 것들에는 저게 잠들어 있었구나. 도망쳐. 어야. 이 상황에서 뭘 해? 나가야 되는 것 같은데 이 상황에선 다른 걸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번에야말로 여기서 는 무슨 안 되지. 아니면은 위층을 한번 가볼까? 좌우반전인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laughs> 아니고요. 한번 올라가 봅시다. 이 층도 점령되어 있는지. 위에 층은 멀쩡하네요. 데리고 갈 수 있나 얘들? 야, 따라와. 너 엄청나게 땀 흘리고 있잖아. 여긴 괜찮으니까 느긋하게 있다가. 땀 냄새. 쉬어, 쉬었다 가는 게 어때? 여긴 안전하니까. 뭔가 있나 보다 여기. 뭔가 생각하고 있구나. 너는 현실로부터 눈을 피하고 싶다고 생각한 적 없어. 난 항상 그래. 티비라도 보고 싶은걸. 음. 티비? 티비 여기 있어. 여기였나? 그래, 여기. 이거 틀고 가보자, 쟤한테. 아이, 가자. 틀었는데? 음... 아, 잠깐만, 잠깐만. 여기 올려둔 게 아니에요. <laughs> 잠깐만, 다시. 다시 가, 다시 갔다 와보자. 뭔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쉬었다 가는 게 어때? 이 말이 있는 거 보면은 이게 멀티 엔딩 있나봐요, 이 게임에. 일단 조금 둘러 다녀보자. 여기는 볼일 없고, 여기도 딱히 볼일 없고. 그리고 아, 쟤한테 좀 물어보러 가자. 야이 똑똑 마스터.
어... 아, 티비 틀어놨는데 과연 복슬이가 봐줄지. 가지고 가야 되나 이걸? 가져갈 수 없게 됐다. 어? 여기에다 올려놓을 수가 있다. 어머나? <laughs> 이런 건 아니네요. 가져갈 수 없게 됐다. 저긴 왜 안 올려지는 거지? 내가 피로 물들었기 때문인가? 하지만 피로 물들지 않으면 지나갈 수가 없는 걸. 뭔가 다른 길이 없어. 어쩔 수 없어. 히든 엔딩 같은 거는 일단 실패한 것 같네요. 저는. 갑시다. 여기서 나갈게요. 그 녀석이 죽어버리면 어쩌지? 마음껏 울고 슬픔을 토해내고 분명 그것뿐일 거야. 꽤나 담백하구나. 그야 뭐 사람은 언젠가 죽잖아. 그 애는 그게 빨리 찾아왔을 뿐이야. 그래. 그런 표정 짓지 마. 내가 계속 같이 있어줄 테니까. 너한테 말한 내가 바보였어. 응? <laughs> 뭐야. 비가 오면 어딘가로 사라지고 싶은 걸. 뭐야? 진상은 뭐지? 제대로 스토리가 안 풀렸어. 아직. 뭐지? 토미, 토민코, 땡스, 미토짱. 오마케가 추가되었습니다. 오마케가 나왔네? 오, 오마케다. <laughs> 모든 루트를 클리어하지 않아도 볼 수 있는 오마케지만 모든 루트에 스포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앞은 후일담방. 후일담 커트키 등을 사용한 플레이어는 간간 편이 좋을지도. 후일담이네요. 일, 일단은 다 깨진 못했네.
아이고. 저는 일단 얘 말하자. 한 가지 질문해도 괜찮겠나? 고양이 장식물이 있었는데 그거 적당히 뒀지? 호, 꽤 하는구만. 니는 상상력도 풍부하구만. 뭔 소리야? Yes, 뭐 그렇겠지. 떡하니 힌트도 있었는데 말이지. 뭐 됐다. 여기 어, 어거지로도 여기까지 왔다는 건 네 나름대로 벌을 받았던 거 아니가? <laughs> 꼴 좋대 이키키키. <laughs> 얘들 일단 마, 여기 방은 일단 보도록 하죠. 귀가 자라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런 일은 전혀 없더라고. 별로 상관은 없지만 이런 똥망게임 마지막까지 플레이하다니 얼마나 한가한 건지. 내가 할 말은 아니지만. 아, 참 맛있었는데. 뭐라고? 피투, 얘 이름이 피투성이야. 얘는 한쪽 귀야 이름이. 어? 중간에서 볼 수 있나 보네. 친구. 고양이 그림책. 어? 나 여기 없어. 지저분한 그림이지만 죽기 직전에 누군가가 최선을 다해 쓴 그림책. 야, 나 이거 아직 못 봤어. 다 뭔가 많이 부족한 게 있었나 봐요. 어... 씨. 갤러리와 효과음. 괜찮... 갤러리? 캐릭터 도트. 우와! 오른쪽 아래는 버전 일 점 영일부터 추가된 희극 프렌즈. 검은 토끼와 빨간 토끼의 도트는 버전 일 점 영영에서 수정하는 걸 까먹었던 걸 다음 버전에서 수정했습니다. 어디가 다를까요? 둘 다 정답! 공략 힌트 보지 않습니다. 세 개야? 그림책 읽어봐. 하지만 피투성이는 되면 안 돼. 아마 가장 간단할 거야. 여기가 내가 헐, 여기 그거야. 엔딩 방법을 알려줘. 근데 내가 본 게 엔딩 일이 아니네. 제일 간단하다 했는데. 그럼 내가 제일 나를 신경 써줘. 아마 가장 의미를 알 수 없는 엔딩일 거야. 피투성이가 되도록 해. 이게 제가 본 엔딩이죠. 신경을 써줬잖아. 모처럼의 오마케인데 이렇다 할 게 아무것도 없어. 아, 혹시 배고파? 안 먹어. 슬슬 생쥐가 맛없을 거라는 의혹이 생길 것 같아. <laughs> 귀가 뜯긴 목소리. 평생 자비 들고 만다면 차라리 돌연사하고 싶어. 아니, 사실은 어떻게 돼도 상관없어. 나는 그래봤자 고양이 밥이니까. 누군가의 피와 살이 되어 살아가는 거지. 아마 그걸로 됐다고 생각해. 먹어볼까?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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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음, 맛있어. 너도 참 별나네. 우리끼리의 비밀인데 디버거한테서 캐릭터가 너무 노래서 병아리 같아요 라는 얘기를 들었어. 아, 물론 닭으로 자란하진 않을 거야. <laughs> 당연한 얘기지만. 하, 피투성이가 되면 안 돼. 피투성이가 안 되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번엔 고양이 귀신. 고양이 귀신. 귀신이야? 음악 재생장치 <laughs> 뭔가 들으시겠습니까? 오마케 망고. 요거야? 왜? 되게 좋은데. 실은 메모를 잔뜩 떨어뜨린 건 나야. 자주 깜빡하는 건 나이 때문이려나? 후일담. 아, 잠깐만. 오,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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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laughs> 보긴 했지만 안돼. 뭔가 다른 엔딩 쓰리도 조건에 봐볼까? 혼자는 못 깰 것 같거든요. 제가 그런 쪽이 좀 약해서. 하고 싶은 대로 해봐. 날 먹어도, 날 먹어도 좋아. 회피겜? 저주겜? 뭔가 그런 거야. 마음대로 해보라고? 좀 더 구체적으로. 그렇게 어려웠어? 면목 없네. 배가 고파졌을 때 뭐, 뭘 먹을지 정하는 게 가장 큰 갈림길이야. 복슬이를 먹으면 엔드 원은 볼 수 없어. 복슬이와 함께 행동하게 되면 엔드 쓰리를 볼 수 없으니까 복슬이에게 말 걸기 전에 세이브하는 걸 추천해. 복슬이를 먹고 싶지 않다면 토끼랑 사이좋게 지내보도록 해. 아는 사람의 그림이 있다면 한 번 정도 조사해봐. <gasps> 야, 되게 구체적으로 알려준다. 그럼 다음에는 엔딩 모음집으로 돌아와 보도록 할게요. 타이틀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자, 여기 이제 비가 오면 어딘가로 사라지고 싶은 걸이라는 게임이었네요. 아직 다 안 풀렸죠. 후일담도 다 안 받고 제가 일부러 아까 실수로 보긴 했지만 <laughs> 그렇게 큰 스포일지 몰랐어요. 자, 그러면 다음 편에는 엔딩들을 가지고 돌아올게요. 나머지 두 개. 그럼 여기서 녹화 종료하겠습니다.